돈이란 바닷물과도 같다. 그것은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진다. 인간이 살고 있느니 세상은 그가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모양이 달라진다. 인간은 다른 사람처럼 되고자 하기 때문에 자기 잠재력의 사분의 삼을 상실한다. 사람들이 질투의 감정에 사로잡히는 이유는 자신보다 나은 처지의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이다. 그 사람이 자신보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비참함을 돌아보게 된다. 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노예일 뿐이다. 노예는 늘 주인의 눈치를 살피고 주인의 명령을 따라야만 한다. 고통이란 삶의 본질적 요소이다. 늦게 일어나서 아침을 짧게 하지 말라. 하루는 작은 일생이다. 아침에 잠이 깨어 일어나는 것이 탄생이여 상쾌한 아침은 짧은 청년기를 맞는 것과 같다. 그러다가 저녁 잠자리에 누울 때는 인생의 황혼기를 맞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책을 산다는 것은 좋은 일이다. 이와 함께 읽을 수 있는 시간까지 살 수 있다면 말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다만 책을 산 것만으로도 그 책의 내용까지 알게 된 것으로 착각한다. 복수한 내용을 모두 잊지 않으려는 생각은 묵은 음식을 모두 체내에 간직하려는 것과 같다. 일찍이 우리는 깨어 있었으며 머지않아 또다시 깰 것이다. 인생은 기나긴 꿈으로 가득 찬 밤이며 인간은 그 꿈속에서 여러 가지 악몽에 시달린다. 우리 인생은 마치 커다란 모자이크와 같아서 가까이 있으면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다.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알려면 멀리 떨어져서 봐야 한다. 상여가 뛰어난 사람들은 대체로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평가해도 좋다. 그러나 비사교적인 사람들, 특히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외로운 영혼들은 어떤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진 인물로 봐도 좋다. 남의 눈을 의식하는 순간 안정된 기분은 흐트러지고 불안이 나타난다. 어떤 사람의 눈에는 비좁고 짧은 현세에서의 바둥거리는 삶이 마치 우리 눈에 비치는 우리 눈에 비치는 동물들의 현세에 국한된 생활처럼 비뛸 것이다. 우리는 항상 보다 좋은 것에 대한 기대 속에서 살고 있으면서 동시에 지나가 버린 것에 대해 후회하고 동경한다. 그러면서도 존재하는 유일한 시간인 현재를 무시하고 그것을 목표에 이르기 위한 과정으로 밖에 생각하지 않는다. 그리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에 이르러 자신의 생애를 돌이켜보며 자신이 전 생애를 공허하게 살아왔음을 깨닫게 된다. 즉, 그들은 맛보지도 못하고 즐기지도 못한 채 흘려버린 것이 바로 자신이 기대하며 살아왔던 자신의 인생임을 알고 놀라는 것이다. 수도자들이 은둔 생활에서 행복을 느끼는 이유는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본위의 생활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만일 남의 눈을 의식하는 태생적인 결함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마음의 평화와 힘은 매우 커진다. 지혜 다음으로는 용기가 행복을 위해 비상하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날개가 되어준다. 용기란 우리들 인간이 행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하나의 하나의 중요한 구실을 하는 요소이기도 한 것이다. 시야가 좁을수록 행동의 범위가 작을수록 우리는 더욱 편안하게 행복을 느낀다. 시야와 행동의 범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걱정과 욕망이 증가하기 때문에 만족을 쉽게 얻지 못한다. 행복을 형성하는 요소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쾌활한 성격이다. 쾌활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삶을 즐겁게 받아들이며 스스로 행복하다고 느낀다. 행복의 구십 퍼센트 건강에서 온다. 병든 황제보다 건강한 거지가 훨씬 더 행복한 것이다. 인간의 행복은 그의 건강에 의하여 좌우되는 것이 보통이며 건강하기만 하다면 모든 일은 즐거움과 기쁨이 원천이 된다. 반대로 건강하지 못하면 이러한 외면적 행복도 즐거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뛰어난 청해조차도 현저하게 감소된다. 지적인 생활은 우리에게 행복을 선사한다. 그러나 지나친 지적 활동은 도리어 불행을 초래한다. 지적 활동에 익숙해지면 일상의 역경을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지적인 풍요로움과 현실적인 활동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행복의 비결이다.
모든 불행의 시작은 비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러나 생각해 보라이 지구상에 나보다 불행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를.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거나 듣지 못하는 사람들, 한 끼 식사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 그들도 역시 그대의 주변에서 그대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다. 어리석은 일 중에 가장 어리석은 일은 이익을 얻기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다. 인간의 사교는 사교가 좋아서가 아니라 고독이 두려워서이다. 흔히 사람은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 때문에 친구를 잃고 돈을 빌려주는 것 때문에 역시 친구를 잃는다. 돈 빌려달라는 것을 거절함으로써 친구를 잃는 일은 적지만 반대로 돈을 빌려줌으로써 도리어 친구를 잃기 쉽다. 세계는 비참한 사람에게 있어서만 비참하고 공허한 사람에게 있어서만 공허하다. 계속해서 다른 사람의 사상만을 받아들 때 자신의 사상은 발전하지 못하고 상상력도 죽어버리는 법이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키워 나가야만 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사상을 받아들이기에 급급해 자신의 생각을 키우지 않는 사람을 볼 때마다 나는 셰익스피어가 동시대인들에게 다른 나라를 보기 위해 자기 나라를 판다고 한 말을 떠올린다. 들척지근한 형이상학적 정신적인 것, 철학은 믿지 말라. 책을 넘길 때마다 눈물 흐르는 소리, 고통이 신음 소리, 그리고 서로에 대한 일반적인 살인이라는 끔찍한 비명소리가 들리지 않는 철학은 철학이 아니다. 우리는 전 생애를 통해 여러 가지 동경에 가득 차 있다. 생애의 전반부에는 미래에 대한 동경을 품고 있으며 생애 후반부에는 멀어져가는 과거에 대한 동경을 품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존재하는 유일한 곳인 현재는 이제까지 우리를 만족시킨 적이 없다. 인류는 종교라는 옷을 입지 못할 정도로 성장하고 있다. 그것은 성장하여 어린 시절의 옷을 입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어릴 적에는 마치 극장의 엄마 앞에 앉아있는 아이들처럼 무엇이 나타날까 하는 기대감과 행복감에 젖은 채 인생의 앞에 앉아 있었다. 무엇이 나타날지 모르는 것은 참으로 다행인 일이다. 인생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어린 아이들이 때로는 죽음이 아닌 삶을 선고받고 자신에게 어떤 형벌이 내려질지 모르는 천진난만한 죄수로 보일 것이기 때문이다. 청년기에는 주관이 지배하고 노년기에는 사색이 지배한다. 다시 말하면 청년기는 작가로서 알맞은 시기요, 노년기는 철학에 적합한 시기다. 실천하는 데 있어서도 청년기는 주관과 인상에 따라 결심하지만 노년기에는 대부분이 사색한 다음에 결정한다. 천성중에 관하여 절대적인 독립상태에 놓이게 되는 여자는 곧 아무 남자에게나 집착하며 그 남자의 의도대로 기꺼이 따라가고 지배받으려 한다. 젊은 여자는 연인을 구하고 늙은 여자는 속내를 털어놓을 남자를 구한다. 꿈속에서 죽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처럼 나타며 심지어 그 사람이 죽었다고는 전혀 생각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우리 존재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우리는 지금 살아있다는 꿈을 꾸고 있으며 이 꿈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다. 그리하여 이 꿈이 끝난 후 새로운 꿈이 시작되면 그 꿈에서는 자기가 전에 살아있었던 일과 죽은 일에 대해서는 조금 더 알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는 죽은 사람이나 동물의 시체를 볼 때 우울한 기분에 휩싸인다. 그것은 형체란 실체가 아니라 단지 하나의 현상에 불과했음이 그 시체로부터 가장 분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이다. 순간순간마다 이우송에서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수천 명씩 태어나며 또 수천 명씩 죽어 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인간은 초로와 같은 생애 후에 하늘만이 알고 있는 다른 세계에서 영원히 존속하기를 바란다. 더구나 그대 인간은 동물계에 대해서는 외면하고 있다. 인간의 이러한 소망은 참으로 우스꽝스러운 것이 아닌가. 인간은 고슴도치와 같다. 너무 가까이 하면 가시에 찔리고 너무 멀리하면 추워진다.
패배가 따르는 고통을 자발적으로 겪어보라. 그러면서 인품이 형성되는 것이다. 평범한 능력밖에 없는 사람에게 겸손은 순수한 마음의 표상이 되지만 훌륭한 능력을 지닌 사람에게 겸손은 위선일 뿐이다. 타인의 견해에 반론을 제기할 때 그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는 나도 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지만 하는 식으로 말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은 없다. 자살은 일종의 실험이라고도 할 수 있으며 자연으로부터 대답을 듣기 위해 던지는 질문이라고도 할 수 있다. 즉 자살은 인간의 존재와 의식이 죽음에 의해 어떻게 변화하느냐 하는 실험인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어리석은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대답을 들어야 할 의식 자체까지도 제거해버리기 때문이다. 자연은 우리의 생존만을 고려할 뿐 쾌적한 생존을 고려하지는 않는다. 개를 쇠사슬에 매우 기르고 있던 사람이 어느 날 뜰을 거닐다가 개를 껴안고 애무하려 하자 그 개가 주인의 팔을 물어 뜯었다는 것이다. 당연한 게 아닌가. 개가 주인의 팔을 물어 뜯는 것은 당신은 나의 주인이 아니라 나의 짧은 생애를 엉망으로 만드는 악마다라는 말을 행동으로 대신한 것이다. 개에게 제 사슬을 묶는 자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대중의 어리석음과 완고함은 실로 놀라울 정도이다. 그들은 모든 시대와 모든 민족들의 보유하고 뛰어난 정신으로부터 나온 서적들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매일 출간되어 나오는 평범한 정신으로부터 나오는 앞서 다시 말해 파리떼처럼 무수하게 쏟아져 나오는 악서들만 읽기 때문이다. 내가 진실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나의 철학이 유쾌하지 못하며 아무 위안도 되지 않는다고 말할 것이다. 좌절을 경험한 사람은 자신만의 역사를 갖게 된다. 그리고 인생을 통찰할 수 있는 지혜의 길로 들어선다. 약간의 근심, 고통, 고난은 항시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이다. 바닥짐을 싣지 않은 배는 안전하지 못하여 곧장 잘 수 없으리라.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기꺼이 하고 견뎌야 하는 일이라면 기꺼이 견뎌내라.
여성은 명성과 지위, 권력과 성공에 이끌리지만 남성은 아름다운 육체에 이끌린다. 여자는 속이는 여자와 속는 여자로 나뉠 뿐이다. 중요한 사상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도 없다. 선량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불행한 상황에서도 만족을 느끼지만 욕심이 많고 어리석은 사람은 수많은 재물을 소유하더라도 결코 만족하지 못한다. 허영심은 사람을 수다스럽게 하고 자존심은 침묵하게 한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대보다 앞서 있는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대의 뒤를 따르고 있는가를 생각하라. 고통이란 삶의 본질적 요소이다. 인간은 누구나 홀로 있지 않을 수 없다. 결국 인간의 행복은 얼마나 홀로 잘 견딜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완전한 고독 속에서도 자기 자신의 사유와 상상을 통해 탁월한 즐거움을 누린다. 후회란 자신을 고문하는 짓이다. 헤라클레스처럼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사람이 보석 세공을 하거나 학문 연구를 한다면 그는 타고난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일을 선택하는 사람은 불행을 면하기 어렵다. 고독은 깨어난 정신을 지닌 자의 운명이다. 우리는 흔히 자기가 가진 것은 생각지도 못하고 자신에게 부족한 것만 생각한다. 그럼으로써 불행의 길을 걷는다. 절제가 기쁨을 낳는다. 객관적인 환경이 아니라 자기 마음이 움직임에 따라 행복과 불행은 서로 위치를 바꾼다. 진정한 희망이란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다. 불행해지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너무 행복해지기를 바라지 않는 것이다. 미래를 향한 근심은 자주 무익하지만 과거를 향한 그리움은 항상 무익하다. 지적인 생활은 우리에게 행복을 선사한다. 그러나 지나친 지적 활동은 도리어 불행을 초래한다. 지적 활동에 익숙해지면 일상의 역경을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지적인 풍요로움과 현실적인 활동의 균형을 유지하는 행복의 비결이다.
소음은 모든 방해물 중에서 가장 염치 없는 형태라 단순한 방해물이 아니고 생각을 분열시키기도 한다. 평범한 사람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생각하지만 재능이 있는 사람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까 노력한다. 물고기에게는 물속이, 새에게는 공중이, 두더지에게는 땅속이 행복한 것처럼 자기에게 적합한 분위기만이 행복을 주는 것이다. 누구나 공기에서 숨 쉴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자 하는 삶이 아니라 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 어쩔 도리가 없는 상황에서는 상황이 좋아질 것이라는 일말의 기대조차 갖지 말라. 이 세상에서 확신을 가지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다른 사람과의 교제는 혐오와 손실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만족하면서 확신을 가지는 자는 이미 행복하다. 아무리 나쁜 인격자를 만난다 하더라도 그래 세상에는 저런 존재도 필요하지라고 생각해야만 한다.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났을 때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을 텐데라는 나약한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라. 이미 바꿀 수 없는 불행한 과거는 되도록 빨리 잊자. 오히려 우리는 그것을 디딤돌로 삼아 더 멀리 끼자. 타인의 잘못을 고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하여는 좀처럼 생각하지 않고 언제나 없는 것만을 생각한다. 우리들이 어려운 형편에 있을 때는 과거의 좋은 기억들을 회상한다는 것이 매우 유용한 일이 될 수 있지만 좋은 형편에 있을 때는 나빴던 기억 따위가 매우 냉혹하고 불완전한 것이 된다는 것은 참으로 기묘한 사실이다. 우리들 인간과 비교해 볼 때 짐승은 한 가지 참된 지혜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현재라고 하는 순간을 늘 차분하고 조용한 기분으로 지낸다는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은 살려고 하는 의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으나 이 의지가 충분히 만족되지 않기 때문에 산다는 것은 괴로운 것이다. 인생의 최초 사십 년은 내게 텍스트를 부여하고 나머지 삼십 년도 그에 대한 주석을 부여해준다. 사람은 음식물로 체력을 발육해야 하고 독서로 정신력을 배양하게 한다. 많이 웃는 사람은 행복하고 많이 우는 사람은 불행하다.
현명한 사람은 고통이 없기를 바랄 뿐 쾌락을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쾌락 대신 지혜를, 행복 대신 깨달음을 추구해야 한다. 하루는 작은 일생이다. 아침에 잠이 깨어 일어나는 것이 탄생이요, 상쾌한 아침은 짧은 청년기를 맞는 것과 같다. 그러다가 저녁 잠자리에 누울 때는 인생이 황혼기를 맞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돈이라는 것은 바닷물과 같다. 더 많이 마시면 마실수록 더욱 갈증이 나는 것이다. 그리고 명성도 이와 마찬가지다. 허영심은 사람을 수다스럽게 하고 자존심은 침묵해 한다. 사람들이 흔히 운명이라 부르는 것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인한 것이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야 비로소 자신다워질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항상 우리에게 없는 것을 생각한다.